구월 이십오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뉴욕 삼 대 지수는 이거래 연속으로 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는 어, 특별한 일정 이벤트가 없기 때문에 어, 종목들의 개별적인 공시, 뉴스를 잘 봐야 된다고 말씀을 어, 드렸는데, 뭐 빅테크 종목들의 뚜렷한 어, 호재가 나오지 않으면서 어, 시장 이끌어갈 주도주가 아, 부족을 했고요. 그러면서 어, 전체적으로 시장의 하락 종목들이 육 대 사 정도 비율로 우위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최근 삼 거래일 동안 연은 총재들의 매파적인 발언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오늘 또, 어, 오스탄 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가 연속금리 인하가 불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면서 최근 파월 연준의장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좀 매파적인 발언들을 이어나가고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뭐 페드워치 기준으로 금리에 대한 어, 인하 확률이 뭐 드라마틱하게 변동이 되는 건 아니고, 일단은, 어, 좀 과열된 시장을 진정시키는 발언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씨엔엔 피어의 그리드 같은 경우에는 소폭, 어, 하락을 했어요. 네, 그래서 아직까지 뭐 투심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어, 최근 좀 빅스 지수가 좀, 어, 십육을 정도 좀 찍고 좀 내려오는 모습이 나왔다. 그래서 빅스가 이십을 돌파할 정도의 강한 뭐 변동성이 나오기보다는 뭐 시장 자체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가 없기 때문에, 어, 종목들 하나하나의 이슈가 조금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에스앤피 오백 종목들 보시면은 뭐 테슬라를 제외한 빅테크 종목들이 뚜렷한 방향성이 아, 나오지 않았죠. 오늘 호재가 나와서 또 뭐 인텔이라든가 테슬라를 제외하고는 뭐 크게 상승 흐름은 나오지 않았고, 어, 지난주부터 계속 반도체 업종들이 좀 강세가 나왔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쉬어가는, 아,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어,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오늘 금은 좀 조정이 나, 나왔어요. 근데 구리가 좀 많이 올라가는 모습, 최근에 구리 가격 꽤나 나쁘지 않거든요. 네, 보시는 것처럼 구리가 좀 다시 한번 더 올라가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구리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구리 관련해 가지고 오십 퍼센트 정도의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하게 되면서 구리 가격이 그때 막 폭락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때, 어, 미국에, 미국이 구리를 쓸어갔어요. 구리, 여러분들 미국은 구리 재련소가 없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미국은 제조업 기반이 아예 없어요. 예, 아예 없기 때문에, 어, 그 구리 제, 어, 재련된 구리들을 쓸어갖고 지금 이제 미국의 그 쓸어간 구리가 어느 정도 이제, 어, 소요됐다. 새롭게 좀 수요가 필요하다라고, 어, 전문가들의 전망이 나오게 되면서 가격이 다시 한번 더 올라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미국이 하고 있는 게 뭡니까? 인프라, 데이터 센터 짓고 전선 깔고 원전 짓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구리는 모든 산업에 들어가잖아요. 구리 가격이 안 오르는 게 말이 안 돼. 원래, 어, 구리 가격은 금이랑, 어, 동기화가 됩니다. 왜냐면은 금도 첨단 산업에는 소재에 들어간단 말이죠. 금이라는 제품 자체가. 그래서 보통 이제 금이 오르면은 구리 가격이 따라 올라가는데, 지금은 약간 역동조화 되는 게 좀 키 맞추기가 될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 구리 관련된 기업들, 뭐 풍산이라든가 뭐 이구산업이라든가 뭐 케이비엠메탈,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력설비, 전선업종들이, 어, 구리에 좀 많이 가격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문제가 환율이죠.
아, 환율이 여기 환율로 천사백사 원을 뚫어버렸습니다. 네, 이 환율이 뭐가 문제냐, 계속 왜 환율 환율 거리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여러분들 원달러 환율이 지난 오 년 동안요, 어, 천사백 원을 돌파한 적이 이천이십이 년 구월달, 여기 언제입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양적 완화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양적 긴축하겠다. 연준이 못 박았어요. 이제부터 금리 올리겠습니다 해가지고 금리를 올렸습니다. 이때. 그래서 천사백 원 돌파했고, 그 이후에 또 조정이 나왔습니다. 소폭 조정이 나오다가 요때 언제입니까? 십이월 달에. 이때도 연준이 아, 내년에 금리나 약간 좀 보수적으로 좀 봐야겠다 라고 하게 되면서 연준의 이런, 어, 긴축에 대한 발언으로 인해서 천사백 원을, 어, 뛰어 올라간 다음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엄 사태가 있었죠. 계엄 이슈로 인해서 천사백 원 돌파한 다음에 조정이 나왔는데 지금 다시 한번 더 여기 환율이 천사백 원 돌파했다는 겁니다. 지금 뚜렷하게 악재가 없잖아요. 우리나라가 뭐 저성장이다, 뭐 성장률이 떨어진다, 이건 계속적으로 나왔던 내용들이고, 근데 왜 지금 환율이 올라가냐? 너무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한국이 돈을 풀고 있어서 그래요. 한국이 돈을 찍어내고 있잖아요. 지금 계속 돈을 풀게 되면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어, 정상적인, 정상적인 뭐 국가라는 건 좀 그렇지만은 실제로 국가가 경쟁력이 가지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국가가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하긴 하고 그 기업들이 열심히, 어, 경쟁에서 이겨서 수출을 하고 달러 벌어들이고 이러면서 국가 재무에 대한 달러를 쌓아나가고, 어, 어, 저 국가는 달러도 많고 뭐 채권도 많이 투자하고, 어, 국가 건-, 신용도가 높네 하게 되면서 그 나라의 원화가, 그 나라의, 어, 통화가 강세가 돼야 돼, 가치가 있어야 되는데 달러를 계속 찍어내는 나라는 여러분들 달러의 가-, 그, 그 나라의 국가의 원화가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 나라의 통화량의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달러를, 원화를 계속 찍어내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뭡니까? 중기조 통화국도 아니죠. 네. <laughs> 근데 수출 주도 국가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원화의 가치는 계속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달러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 지금 달러 인덱스가 여러분들 약세예요, 약세. 달러가 백 선을 하회하고 있는데, 어, 우리나라 원화가 지금 천사백 원을 돌파를 해버렸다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조금, 어, 이 외국인 투자들 경우, 입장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투자들이 국내 주식을 투자할 때 달러로 사지 않죠. 외화를, 달러를 원화로 바꿔서 그걸로 주식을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리스크가, 두 번의 환차 손익을 어느 정도 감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투자들의 어, 매수에 대한, 어, 포지션 자체가 약간 변동이 될 수 있고 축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환율에 대한 문제가 있다는 거고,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환율에 또 왜 뭐가 문제냐면은 지금 관세 협상을 지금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관세 협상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가 문제가 되는 게 지금 미국이 요구하는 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현금으로 투자해라. 그래서 구-, 그래서 구십 퍼센트 투자하고 십 퍼센트는 우리 뭐 우리한테 뭐 영업이익 나면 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는 불가능한 수치예요. 불가능한 수치가 뭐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이 사천백 달러밖에 안 됩니다. 근데 사천, 삼천, 오백억 달러 달라. 이거 말이 안 되죠, 여러분들. 네. 사천백 달러가 있는데 지금 어, 어떻게 지금 삼천오백억 달러를 주겠어요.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거고, 여기서 지금 정부가, 아, 그러면은, 미국한테, 아, 우리 그러면은, 어, 무제한 통화 스와프 해달라. 일본처럼, 일본은 지금 무제한 통화 스와프거든요. 해달라. 어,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달라 이거예요. 어, 언제든지 우리가 어, 통화를 빌릴 수 있게, 환율과 원화와 달러를 스왑할 수 있게, 교환할 수 있게 해달라 그러는데, 지금 이렇게 환율 차이가 많이 나서 여러분들, 어, 통화 스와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굉장히 낮아요. 그리고 실제로 여러분들 이 환율 스와프라는 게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대 코로나 때 일정 금액으로 한번 해줬고요. 육백억 달러. 그리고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때, 예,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이때도 삼백억 달러 정도. 그러니까 무제한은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어. 근데 이거를 이제 해달라 그러는데, 아, 정말 저는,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규모는 하지 않을까. 만약에 우리나라가 관세를 하게 되면 이거 못 하거든요. 그러면은 미국도 지금 우리나라랑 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미국도 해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도 해야 된다면은, 어, 달러 스와프를 맺어줄 것 같긴 한데 무제한은 아닐 것 같고, 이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어, 통화 스와프를 또 약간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무제한은 절대 안 되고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가 될 수 있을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걸 아마 딜로 인해서 이거를 어느 정도 뭐 분산, 분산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걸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당장에 있는 한미 통화 스와프가 쉽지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쉽지 않다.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한미 통화 스와프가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환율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환율이 올라가면은 외국 투자들의 투심이 약화될 수밖에 없다. 요거를 여러분들 잘 체크하셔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나라 그 지금 야간 선물이 마지막에 급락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오늘도 약간 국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주춤할 가능성이 크다. 왜? 최근 구월달 시장을 끌어올린 거는 외국인 투자였단 말이고, 그리고 지금 외국인 투자들이 연간 기준으로, 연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거의 영이에요. 영. 그러니까 순매수도 아니고 순매도도 아니야. 어, 상반기에 팔았던 거를 하반기에 순매수 뿐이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연간 기준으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입니다. 지금 거의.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외국인 투자자들의 매매 포지션이 전환될 수 있다. 요거를 꼭 여러분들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때까지 많이 샀었던 반도체 종목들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것들을 염두를 해두셔야 된다. 그래서 제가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따라가 사지 말라고 계속 말씀드린 이유가 이거, 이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지금 하, 통화 관련해서 요 정도까지 아시면 돼요. 네, 앞으로의 미래에 뭐 우리가 판단하는 건 불가능하고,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통화 스와프가 될 가능성이 저는 조금 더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무제한보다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게, 어, 통화를 뚫어줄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생각되고, 어차피 에이펙 정상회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그때까지는 뭐 바로 타결되기보다는 협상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뭐 시장에서는 약간은 조심해야 된다. 요 정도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싶습니다. 그리고 뭐 요 정도 내용이 있고, 이런 것들은 뭐 메인, 메인 재료만 보시면 돼요. 똑같은 제, 똑같은 뉴스가 이번 주 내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메인 재료만 보면 될 것 같고, 이번에 이제, 어, 오이시디라든가 아이엠에프에서 한국에 대한 경제성장률을 발표했는데 영 점 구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정도, 그 내년에가 돼야지 약간 일 점 구에서 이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올해는 경제성장률이 좀 많이 힘들다. 아이, 여러분들 일 퍼센트 경제성장률이면은 네, 물가 상승률을 못 따라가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좀 힘들다. 그래서 여러분들 올해 네, 어, 좀 아껴 쓰시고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아까 제가 통화스와프 관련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연장선상으로 지금 미국이 아르헨티나에 대해서 이십팔조 원 규모의 스와프를 협상 중이다. 계속 전폭적으로 지원해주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정치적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아르헨티나에 새롭게 대통령 당선했던 이, 아, 밀레이 대통령이 아시겠지만은 자유, 지금 보, 어, 취임하자마자 정부 부처 열여덟 개에서 아홉 개로 감축, 공무원 칠만 명 감원, 삼백 개 넘는 규제 철폐, 각종 보조금 전원 삭감. 그래서, 어, 밀레이 대통령이 하자마자, 취임하자마자 한 게 뭐냐면은 정부가 시장의 개입을 최소화하겠다. 우리 이제 자유시장으로 전환하겠다. 완전히 작은 정부를 이야기 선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초반에는 좀 힘들었는데 약간 이제 좀, 어, 자리를 잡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아시겠지만은 어, 자유정부라는 게 초반에는 굉장히 좀 많이 힘듭니다. 예, 통화도 많이 필요하고 투자도 많이 필요한데 여기에 미국이 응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엄청나게 친미 인사입니다. 엄청나게 친미적인 인사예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남미 쪽 국가 같은 경우에는 뭐 브라질도 그렇고 지금 뭐, 어, 아르헨티나도 원래는 어, 아시겠지만 중국의 일 대일로의 좀 국가에 있었죠. 중국의 힘이 굉장히 많이 좀 있었던 국가인데 이번에 대통령에게 당선되면서 완전히 돌아섰죠. 그래서 도와주는 겁니다. 그냥 지금 우리나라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간에 껴있잖아요. 지금 미국은 간단해요, 여러분들. 야, 미국이냐 중국이냐 선택하라 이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laughs> 선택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는 뭐 저는 누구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지만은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수출로 먹고 사는 국가는 수입도 중요합니다. 우리나라가 원자재가 아예 없기 때문에 수입은 중국에서 다 한단 말이야. 그냥 우리나라의 지금 무역 수지의 사십 퍼센트가 미국, 중국이에요. 네, 물론 지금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무역 적자가 나고 있고 미국에서 무역 흑자가 대부분 나고 있긴 하지만은 그 원자재를 중국에서 수입하기 때문에 갑자기 중국에서 야, 미국이 너희랑 놀지 말래, 안 놀아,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어, 이재명 대통령이 중국 그 한미 정상회담 하러 이제 미국, 미국으로 출국하면서 예, 중국 전승절 행사에는 어, 당대표를 보낸 거예요. 네, 우원식 국회의장이랑. 그런 식으로 어떻게든 약간 줄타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예, 미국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미국의 이런 관세는 둘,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정치적인 영향이 더 많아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한국에서 끼인 상태에서 지금 쉽지가 않다. 그래서 이걸 뭐 누구를 욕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어, 워낙 이런 이 정치적인 헤게모니는 정말 다양한 변수들이 있기 때문에 좀 잘해야 된다. 저는 계속 응원해주고 싶어요. 정부를 좀 잘해라, 잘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미국의 이런 선택을 본다면은 정말 명확하죠. 친미해라 이건데 한국은 이게 쉽지가 않다는 점 여러분들 염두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어느 정당을 응원하시고 뭐 응원하시든 안 응원하시든 지금은 쉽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들을 우리가 좀, 어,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이게 좀 장기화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이 어, 되고요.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다. 그래서 어, 우리도 통화 스와프를 되려면은 미국에 좀 어, 말을 들어줘야 될 텐데 좀 쉽진 않다는 점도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이 이제 어, 스타게이트 관련해 가지고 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이 스타게이트가 어, 드디어 첫 가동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엄청난 규모의 자금이 들어가는 정말 초대형 데이터 센터 규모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 뉴스 보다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들, 와, 이게 보시면은 어, 스타게이트 하나가 <laughs> 여러분들 이 지금 스타게이트 다섯 곳이죠. 다섯 곳이 원자력 일곱 개의 발전 용량과 비슷한 정도의 원, 이 전력을 소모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초대형 데이터 센터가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에이아이가 얼마나 많은 전력을 필요한지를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전력 설비에 대한 어, 투자는 할 수밖에 없겠죠. 네, 이걸 여러분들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전력 설비는 앞으로 계속할 거다. 이 투자 자체가 일, 이 년짜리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일, 이 년짜리가 아닙니다. 이거 통 공, 이런 거 부지 한번 짓는데 몇 년씩 걸려요. 사, 오 년 넘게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슈퍼사이클이 저는 어, 반도체도 그렇지만 전력 슈퍼사이클도 더 연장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뭐 백, 틱톡 관련해서는 뭐 이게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아마 결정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전력 설비 관련 테마는 꾸준히 좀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어, 어제 이제 방산주들이 좀 많이 올랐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약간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어, 푸틴을 미국으로 초대하기도 했고 하면서 좀 입장을 이제 달래주는 단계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나토 러시아 영공기가 영공 침범하면 격추해야 된다. 굉장히 강한 발언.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한테도 러시아 너희들 이길 수 있어 라고 하게 되면서 우리가 지원해줄게. 입장은 좀 바뀌었어요. 너무 지금 러시아가 말을 안 들으니까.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재밌는 게 있는데, 여러분, 재밌는 건 아니죠. 좀 특별한 게 있는데, 우크라이나가 지금 이게 어, 장악당 지역을 어, 탈환하기보다는 이렇게 새롭게 러시아 쪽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러시아는 간단해요. 여기에다가 철책 치면서 여기 우리 합병해주면은 전쟁 종료해줄게 라고 했는데, 어, 우크라이나는 여기는 너무 견고하니까 위로 뻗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요쪽을 치고 있어요. 지금 우크라이나 부대 쪽이, 특수부대도 그렇고. 그래서 어, 새롭게 좀 이제 어머나, 어? 너 여기 합병하면은 이거 우리가 가질 거야, 이런 식으로 전략을 좀 바꿨기 때문에 소규모 장기전에 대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요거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 최근에 뭐 우크라이나가 우리나라한테 뭐 우크라이나 제, 뭐 우크라이나 뭐 재건 해달라 하고 있는데 하면 안 돼요. 우크라이나는 돈이 지금 한 푼도 없습니다. 한 푼도 없기 때문에 <laughs> 어, 다 빌려야 돼요. 이거 언제 받을지도 몰라. 그래서 어, 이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전쟁이라든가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중국이 어, 개발도상국 특혜를 포기했다고 합니다. 뭐 개발도상국 같은 경우에는 관세라든가 뭐 어느 정도의 어, 혜택이 있는데 이것도 좀 내려놓다라고 하게 되면서 어, 어느 정도 협상 카드를 준비를 좀 하고 있는 것 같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오늘 어, 정부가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서 이천삼십오 년까지 내연차 판매 제한, 이거는 근데 여러분들 미국이랑 유럽도 이거 제한 철회했거든요 지금. 왜냐면 안 돼요 이게. 에, 돈이 많이 들어. 어, 근데 우리나라가 다시 이걸 한다 그러는데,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거는 친환경 에너지 해도 돼요. 근데 친환경 해가지고 지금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안 남아요. 돈이. 돈이 더 많이 들기 때문에 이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하려면은 뭘 해야 되냐면 쿼터를 줘야 됩니다. 중국산 태양광 뭐 조금만 쓸 수 있게. 지금 다 중국산이잖아요. 배터리도 중국산이고 뭐 지금 서울에 돌아다니는 전기차 다 중국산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국산으로 쿼터를 줘야 된다. 그러면 저는 찬성. 근데 지금 이렇게 한다면은 어디가 좋다? 중국만 좋다. 아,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건 좀 잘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기업들 뭐 교환사채 엄청나게 발행하죠, 여러분들. 네. 교환사채 왜 발행합니까? 자사주 소각하기 싫어서. 자사주 소각하기 싫은데 내 이런 어, 최대주주 권리는 유지하고 싶어. 그러니까 나랑 마음 맞는 기업들끼리 서로 교환하는 거예요. 네, 굉장히 이런 편법입니다. 네, 이런 것도 또 좀 안타깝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네, 뭐 현대차 기아는 지금 쉽지 않죠. 네, 뭐 배당 많이 주니까 좀 버텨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개별적인 종목들, 리튬 아메리카 트럼프 행정부가 에너지부 대규모 아, 이게, 어, 또다시 지분 확보를 하려고 하면서 최근에 뭐 이제 인텔 또 지분 십 퍼센트 정도 확보했고, 리튬 아메리카 지분 확보하면서 리튬, 어, 리튬 관련주도 어제 새벽에 많이 올랐는데 오늘 국내 리튬 관련주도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어, 되고요. 그걸 제외하고는 알리바바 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캐시우드의 베팅과 그리고 에이아이 인프라가 상상을 초월할 것이다. 투자 금액을 뭐 조 단위로 늘린다는 소식이 나오게 되면서, 어, 상승 마감했고, 유니큐어도 어, 좋은 이슈 때문에 크게 좀 올랐다는 점들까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테슬라 이거 눈물이 아닌데 그렇네요. 네, 테슬라 올해 차량 인도량이 많이 나올 수 있다는 소식에 삼 퍼센트대 호재가 나왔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개별적 일 종목도 이렇게 하나씩 보시면 돼요. 아, 자동차주들이 쉽지가 않아요 지금. 네, 쉽지가 않다. 자, 아무튼, 어, 그리고 뭐 에이브씨엔씨 오늘 이걸로 좀 미샤로, 어, 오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틱톡 관련해가지고 뭐 아까 제가 말씀하다 좀 놓쳤는데, 우리나라에서 여러분들 틱톡을 진짜 많이 해요. 어, 에스엔에스 지금 팔월 기준으로 틱톡 라이트가 상위 일 위입니다. 일 위. 그래서 틱톡을 만약에 미국이 인수하게 된다면은, 어, 광고 테마주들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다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오늘 뭐 큰 이슈 없고, 어, 이거 고리 이 호 어, 원자력 관련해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긴 한데, 어, 이게 연기가 되지 않을까? 오늘 결정할 수 있을까요? 이거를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없는 상황에서. 그래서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만약에 고리 이 호기를 폐쇄한다 그러면은 해체 관련 테마주들이 좀 올 수 있고, 만약에 또 연장 가동한다 그러면은 뭐 원전 관련 테마주들이 한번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요 정도까지 내용들 오늘 좀 설명이 많이, 어, 길었죠. 네, 근데 이런 건 상식들을 여러분들 넣어주시면 좋다. 그러니까 장전시장의 최대 장점은 뉴스들을 제가 정말 이거 두 시간 넘게 걸립니다. 이거 만드는데 뉴스들을 여러분들에게 딱 알기 쉽게 한 줄 따다닥 올려드리니까 장전시장 보면서 상식 많이 쌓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